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6장 22절에서 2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뜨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기독교인들은 다른 집이나 남의 사무실에 들어갈 때 드러내놓고 하던 속으로만 하던 기도를 합니다. 이럴 때 준비하지 않으면 제대로 못하는 것은 당연하고 기도를 한다 해도 모양만 내는 기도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할 때, 중요한 일을 위해서 길을 갈 때, 자식이나 남편이 집을 나설 때 짧은 시간이라도 어떻게 기도하는 것이 좋을 것인지 미리 생각해 놓는 것이 좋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또 기독교인들은 축복의 말을 항상 준비해 놓는 것이 좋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나 특별한 사람들을 위해 축복하는 것은 기독교인들의 특권이기 때문입니다. 신자들이 자식이나 손주들 혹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할 수 있는 최고의 축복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사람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축복 하나를 말씀합니다. 예를 들어서 손주들이 설날 세배를 했을 때 세뱃돈 주실 할아버지 할머니 손만 쳐다보고 있는 손주들에게 성경을 펼쳐들고 오늘 본문의 축복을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모르는 것 같아도 기억 못하는 것 같아도 아이들은 알고 또 오래 기억합니다. 오늘 축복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대제사장으로 하여금 백성들에게 이렇게 축복하게 하라고 주신 말씀입니다. 기독교 신자들은 모두 제사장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은 말씀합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여기서의 너희는 기독교인들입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의 축복 말씀은 기독교 신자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축복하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먼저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라고 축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복을 주시고라는 말씀은 무릎 꿇고 축복한다는 의미입니다. 축복은 높은 곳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는 마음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축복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축복하는 것이기 때문에 축복을 할 때 무릎을 꿇고 꿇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라는 말씀입니다. 이런 의미를 알면 축복이 훨씬 달라집니다. 지키시기를 원하며 라는 말씀을 지키신다는 말에는 감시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마치 교도소에서 죄수들을 감시하듯이 하나님께서 불꽃 같은 눈으로 언제 어디서든 쳐다봐 주시고 지켜봐 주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무릎 꿇고 기도한다는 뜻입니다. 다음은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빛을 상대방에게 비추어 주시기를 원한다는 축복인데, 하나님께서 빛을 비추어 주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구체적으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말라기 4장 2절 3절 말씀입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외양간에서 풀려나온 어린 송아지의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어린 송아지가 경쾌하게 뛰어노는 모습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하나님이 빛을 비추시면 모든 것이 치유되어서 외양간을 나와 뛰어노는 송아지처럼 건강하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본문의 축복은 이런 복을 간구하는 축복이라는 말씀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비추시는 빛을 받은 사람은 악인을 이긴다고 말씀하시는데 어느 정도 악인을 이기는가를 악인을 밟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상대가 아무리 대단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빛을 받은 사람은 발로 밟아 뭉개듯이 악인을 이긴다고 하십니다. 이것이 25절의 축복입니다. 이어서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라 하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얼굴에 대해서 아주 잘 말씀하시는 것이 시편 27편에 있습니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하나님께서 얼굴을 가리고 숨긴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화가 나셔서 보기도 싫어하신다는 말씀입니다. 버리고 떠나셨다는 의미입니다. 아무리 도움을 요청해도 도와주지 않겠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나를 보지 않으면 무척 힘들고 속이 상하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면 정말로 고통스럽고 깊은 절망 속에 빠지게 됩니다. 반대로 하나님께서 자기를 받아주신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행복하고 자신이 만만해집니다. 이스라엘 최고 지도자 모세가 죽고 난 뒤 모세의 자리를 이은 여호수아는 공황 상태에 빠지고 맙니다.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언제까지나 함께 계실 것 같은 모세가 가시자 자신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두려웠습니다. 이랬던 여호수아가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가장 성공적인 지도자가 됩니다. 거기에는 아주 중요한 원인이 있었습니다. 모세가 죽고 난 후 깊은 좌절 속에 빠져 있을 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 때문이었습니다. 여호수아 1장 5절입니다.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않을 것이다. 여호수아 1장 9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자기와 함께 하시겠다는 말씀, 하나님께서 얼굴을 드시고 자기를 쳐다보시겠다는 말씀을 전적으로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이만큼 중요합니다. 어느 병원 병실에서 한 젊은이가 노인의 싸늘한 시신을 부둥켜 안고 통곡을 합니다. 아버지 한마디만 해 주십시오 라는 말을 되풀이하며 통곡을 합니다. 이 아들은 아버지가 위독하다는 소식을 듣고 급하게 비행기를 탔습니다. 여러 시간의 비행 끝에 아버지가 계시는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나 아들이 도착한 시간은 아버지가 이미 돌아가신 뒤였습니다. 아버지는 장군이셨습니다.
장군이신 아버지는 아들을 그렇게 자랑스러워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아버지의 말씀 잘 듣고 순종하고 공부도 잘 했습니다. 이 아들이 아버지가 바라던 사관학교에 들어갔습니다. 아버지의 자랑스러움, 뿌듯함과 기대는 한이 없었습니다. 드디어 아들이 자기 뒤를 이어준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 아들이 사관학교에 적응하지 못하고 퇴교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아버지 실망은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러자 아들은 이제는 아버지가 자기를 받아들이지 않는다, 버렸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이후 아들은 모든 일들이 제대로 되지 않고 실패를 거듭했습니다. 아들은 그 원인이 아버지가 자기를 받아들여 주지 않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들은 어떻게 하든 간에 아버지에게 받아들여지기 위해서 모든 노력을 다했습니다. 그러던 차에 아버지가 위독하다는 소식을 받게 됩니다. 이 아들은 앞으로 절대로 아버지를 실망시키지 않고 잘하겠다는 말을 하고 아버지의 인정을 받기 위해서 부랴부랴 날아갔지만 아버지는 이미 돌아가신 뒤였습니다. 끝내 아버지로부터 인정받지 못하고 사랑의 말을 듣지 못한 아들이 절망하면서 통곡하는 것입니다. 육신의 아버지의 인정도 이처럼 중요한데 하물며 인생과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인정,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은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자신을 잃고 어쩔 줄 몰라 하던 여호수아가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하셨던 것처럼 자기와 함께 하시겠다는 그 말씀에 단번에 힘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성경 역사상 최고로 성공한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축복하십시오. 본문의 이 축복이야말로 기독교인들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축복입니다. 단지 이런 좋은 일이 있을 때 조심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 축복을 할 때 복의 주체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축복해야 합니다. 여호와가 복을 주시고 여호와가 은혜 베푸시기를, 여호와가 평강 주시기를 이라고 복의 주체가 하나님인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이 축복을 할 때 알아야 할 또 하나는 성경에 있는 말보다 더 좋은 말로 축복하려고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보다 더 잘하는 축복, 더 큰 축복의 말씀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주신 말씀 그대로 축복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축복할 때 내가 이렇게 축복하면 하나님께서 정말로 이 복을 내려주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축복해야 합니다. 여기에는 까닭이 있습니다. 그렇게 축복하라고 하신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라고 명령 그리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아들, 딸의 실제적인 필요, 물질적인 것이나 환경적인 것으로 채워주는 것도 좋지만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께서 주신 오늘 본문의 축복이 10배, 100배 더 큰 축복입니다. 세배 받고 난 뒤에나 다른 특별한 때 그것보다 더 좋은 축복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 설날 세배를 받은 뒤 성경을 펴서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라는 말씀으로 축복하는 것입니다. 이와 함께 여러분의 자녀가 경제의 복을 받기 원한다면 꼭 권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 십일조를 가르치십시오. 물론 십일조는 자녀들에게 당장은 다소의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녀들에게 십일조를 가르치는 것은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경제적 지원이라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말라기 3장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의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께서 복을 말씀하시면서 이처럼 강하게 약속하신 말씀을 다른 곳에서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경제적으로 큰 복을 주시겠다. 받은 것이 새나가지 않도록 지켜주겠다고 약속하시면서 그 약속을 얼마나 단단하게 하셨는지 심지어 하나님 당신을 시험해 봐도 좋다고까지 말씀하십니다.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십일조의 복은 다른 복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주시는 것은 물론 받은 것을 하나님께서 친히 지키고 챙겨주겠다는 약속을 하신 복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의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사람들 가운데 많이 벌기는 했지만 사기를 당하든지 병이 나든지 혹은 이렇게 저렇게 하여 남는 것이 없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십일조를 하는 사람들은 그런 것까지 하나님께서 다 지켜주시겠다는 약속까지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성도들이 사랑하는 자식들, 또 그들의 자식들, 그리고 특별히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축복을 할 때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말씀을 자신 있고 당당하게 믿음을 가지고 축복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자식들에게 십일조로 가르치는 부모들이 되어서 그 부모들이 가르침으로 말미암아 자식들이 경제적인 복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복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